신장 거참 무지하게 성가신 놈이라니깐. 우르르 쾅쾅 정신없는 기술이나 써대고 이래서야 반격할 방법이 없잖아. 어떻게든 해야 되는데 이러다간 녀석한테 몰려서 꼼짝없이 당하고 말 거야. 그렇다고 몸을 숨기자니 하루나의 다리가. 아, 나 도대체 어떻게 해야 좋냐니까. 다음 이야기, 죽음의 선고, 흐림 때때로 맑음.
아, 아, 이쪽을 보고 있어.
보는 게 당연하다니까. 쫑알거리지 말고 어서 시작해.
어, 방금 움직였어. 움직였다고 나루토.
당연히 움직이지. 야, 앞으로 더 나와.
안돼, 안돼, 안돼. 이게 내 한계라고.
그만하고 화끈하게 밀어붙이라니까.
아, 징그럽단 말이야. 완전 괴물이야, 괴물.
아, 진짜 이래가지고 어떻게 임무를 완수해. 다음 이야기, 인어 절규 텅텅 파라다이스.
자, 나루토! 나와 함께 새콤달콤한 청춘의 추억을 만드는 거야!
뭐?
사양하지 말고 어서! 난 이미 몸도 마음도 준비 완료라고!
너 갑자기 왜 이래?
오래 기다렸어. 내가 이 순간을 얼마나 기다렸던가!
아까부터 대체 뭔 소린지 모르겠다니까.
자, 간다, 나루토! 나의 첫 번째 도전자가 되어주길 바래!
뭐? 아, 잠깐만! 다음 이야기, 비바 도장 격파, 청춘은 폭발이다.
초목까지 잠이 든 깊은 밤, 숲은 쥐죽은 듯이 적막하고 덩그러니 홀로 서 있는 이정표는 일족의 멸망을 이야기하기 시작한다. 그런데 갑자기 갑작스런 비와 함께 커다란 성이 떡하니 나타나는데, 과연 그곳에 나타난 검은 그림자의 정체는? 다음 이야기, 저주받은 유령성.
송충이 눈썹! 결과 어때?
쉿, 분위기가 좋지 않아.
뭐야, 얼굴이 왜 죽상이야?
진단 결과가 안 좋았던 거야. 그것도 심하게.
뭐야? 심해?
틀림없다니깐. 아주 심하게 분명해.
설마 그럼 송충이 눈썹은?
그래, 안타깝지만.
아, 그럼 저 녀석은 심해? 심하다는 거냐니까! 다음 이야기, 이의 위기, 최대의 라이벌!
물론 알고는 있었지만 정말 엄청난 파워군요.
하필 일이 이렇게 될 줄이야. 나도 전력을 다해서 싸워야겠군.
그럼 저도 전력을 다해서 맞서 싸우겠습니다.
그거 좋지. 이렇게 된 거 한번 해보자고.
용서해 주십시오, 가이 선생님. 하지만 저에게 있어서는 지금 이 순간이 자신의 닌자의 길을 관철하고 과감히 지켜나갈 때!
자신의 닌자의 길을 관철하고 과감히 지켜나갈 때.
다음 이야기, 눈물의 격돌 열혈 사제 대결!
야, 히바, 내지!
하여간 속편한 자식이야.
아, 나 나루토!
나루토 시끄러.
그래, 지금부터 중요한 얘기가 있을 거라고.
야야야!
조지, 먹지 말고 좀 들어봐.
난 신경 쓰지 마.
누가 신경 쓴대? 나루토, 저기.
벌써 왔구나, 사쿠라!
넌 너무 부산스러워.
이제 다 모였군.
좋아, 지금부터 이번 임무에 대해 설명하겠다.
다음 이야기!
대위기! 나뭇잎 마을의 십이 천원 집합!
나루토 녀석 지금쯤 어떤 조사를 받고 있을까?
뭐 역행 최면에 걸려있지 않을까?
역행 최면이라고?
잠재의식에 남아있는 기억을 끄집어내는 술법이야.
어, 그럼 기억력 나쁜 나루토도 뭘 좀 기억해낼라나?
얘기가 왜 그렇게 되는데?
그 갯노란 영감 무슨 꿍꿍이 속인지 모르겠단 말이야. 아, 근데 뭐야? 네가 왜 여기 있는 거야?
다음 이야기! 안부도 속수무책 나루토의 기억! 요즘 애들은 이상하단 말이야.
원래 자습이라면 과자 먹고 도시락 까먹고.
만화책 보고 그래, 바로 그거거든.
무슨 땡땡이 치는 거잖아.
하여간 이상해.
맞아.
뭐가 이상해? 선생님이 지켜보지 않아도 수행에 열중하는 그야말로 아름다운 모습이라고.
그런가?
감동했어. 내가 나서서 아이들 수행에 폭발하는 젊음을 보여주겠어.
뭐? 다음 이야기! 빗나가는 예상, 드러나는 표정.
이제 닌자 학교는 안전해.
아싸!
안심하기엔 아직 일러.
이 계획이 무산된 걸 알면 녀석은 다른 방법으로 마을을 공격하려 할 거야.
그럼 사람들을 피난시켜야지.
그럼 놈이 우리 일을 눈치채잖아.
그렇다면
아무것도 모르는 척하고 설치된 기폭차를 제거하는 거야.
얘들아, 잘 부탁한다.
응? 다음 이야기! 팔팔한 현역 최강의 지원군!